안녕하세요. 저는 어, 우도환이고요. 경영대 금융공학과에 속해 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아주대학교 재학 중인 이공학번 한소희입니다.
엠비티아이가 혹시 어떻게 되시는지.
어, 저는 진짜 거의 백 퍼센트 아이엔에프피입니다.
아, 완전 <laughs> 아이엔에프피.
네, 다 백 퍼센트예요.
음, 저는 최근에는 이에스에프피인데 저는 거의 다 반반이에요.
엠비티아이 어떻게 되세요? 네. 아, 그래도 E가 있으니 다행이네요. <laughs> 죄송해요. 제가 E, E가, 아니, I가 진짜 백 퍼센트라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네. 아니요, 충분히 잘하고 계신, 계신 것 같아요. 노력해 주시는 게 많이 느껴집니다.
아, 감사합니다.
반가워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이공학번 한소희입니다.
네. 한소희님. 음, 안녕하세요. 저는 일구학번 남주혁이에요.
남주혁이시구나.
네, 남주혁. 뭐, 식사하셨어요?
오기 전에 요 앞에 새로 생긴 그릭 요거트 집에서 음식을 좀 먹고 왔어요.
네. 아, 진짜요? 아, 뭐, 식단 하세요?
식단은 안 하는데 최근에 운동을 좀 시작을 해서 그래도 하는 김에 뭐 좀 제대로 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좋아하기도 하고 그릭 요거트랑 샐러드 같은 걸 그래서 한번 먹어봤습니다.
네. 오, 네. 아, 진짜요? 아,
어, 맛있더라고요.
아, 맛있었어요?
어, 진짜 맛있어요. 좋아하세요, 그릭 요거트?
음, 저는, 네, 취향을 존중하겠습니다.
저는 운동을 시작을 해서 폴댄스를 좀 다니고 있고요.
네네. 아, 폴댄스.
그리고 어, 글쓰기도 좀 좋아하고요.
음, 굉장히 감성적이신.
어, 엄청 감성적이에요.
어, 저는 최근에 가진 취미가 음악을 굉장히 뭐 처음 듣는 곡이라든지 처음 본 사람이라든지 일단 그런 거 상관없이 다 듣고 그런 류의 플레이리스트들 그런 것들을 만드는 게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러면 가장 애정이 있는 플레이리스트의 제목은 뭐예요?
네, 조금 부끄럽긴 한데 <laughs> 사랑의 시작과 끝이거든요.
<laughs> 아, 그렇구나.
네.
아, 저도 플리 같은 걸 만들긴 해요, 가끔.
음,
이제 가끔 어떤 분위기의 노래를 갑자기 모아 듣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네네네.
그때를 위해서 만들어 두는데, 아, 제목이 저보다는 안 부끄러운 것 같아요.
음, 물어봐도 될까요?
<laughs> 이제 제가 에어팟을 끼거든요.
네네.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있어서 또 감성적이고 뭔가 몰입도 굉장히 열심히 하다 보니까 노래 가사에 굉장히 몰입을 항상 해요.
네네. 네. 네. 음,
그래서 요즘에 가장 많이 듣는 <laughs> 플리가 아, 섹시한 척 하면서 걷고 싶을 때 듣는 플리입니다.
어, 섹시한 척을 하고 싶으신 건가요?
아, 네, 관능적인 척 걸으면 재밌더라고요.
어, 재밌으시네요.
아, 지금 너무 창피해요.
<laughs> 아, 괜찮아요.
저 제목이 부끄러운 제목인가? 저는 섹시한 척 하면서 걷고 싶을 때 듣는 플리라고 되어 있는데.
굉장히 재밌는 사람이구나. 그런 생각이 먼저 들었죠, 일단은. 플레이리스트 만드는 거 똑같으니까 그래도 공통점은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떤 음식 좋아하세요?
저는 오늘 마라탕 먹었거든요.
아, 마라탕 좋아하세요?
네, 마라탕 좋아해요.
아, 제가 살짝 마라탕 사랑하는 편이거든요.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지금 마라탕 생각이 너무 나는데
네. 어우, 막 진동이 나네요. 그러면 아주대 주변에 마라탕 좋아하는 데 있으세요?
수해복을 주로 갔었거든요.
네.
사실 오늘도 수해복을 정말 정말 가고 싶었거든요.
네네.
근데 가지 못했어요.
음, 아, 수해복 진짜 맛있어요.
아, 수해복이 최애예요?
네. 제가 십구 학번이잖아요.
네.
십구 년도부터 계속 먹어왔어요. 맛있어요.
찐 맛돌이시네.
그쵸?
확실히 뭔가 만약에 만나서 어딘가를 간다 할 때 어, 나 이거 먹고 싶은데 라고 했을 때 어, 난 그거 싫은데 하면은 음식 고르는데 되게 힘들기도 하고 제가 또 엄청 심한 결정 장애거든요. 음식 취향이 맞으면 너무 좋죠.
공통점 있으면 또 반갑잖아요. 그래서 음, 같이 마라탕 먹고 싶다 생각이 들었어요.
네, 일단 뭐 마지막 하고 싶은 말은 일단 아무것도 보지 못한 상태에서 얘기를 나눠서 굉장히 그래도 제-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네, 저도 이제 얼굴도 모르고 이제 기본적인 정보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야기를 이렇게 이어가는 게 살짝 어렵긴 했지만 나름대로 새롭고 되게 재밌었습니다.
네. 아, 아이신데 고생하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사랑의 시작과 끝 감사합니다.
아, 섹시한 꼭 섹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꼭 이룰게요.
네.
또 기회가 된다면 또 운동 좋아하시니까 같이 운동이나 뭐 다른 거 이런 거 같이 즐겨 볼 수 있으면 좋겠네요.
제가 개인적으로 진짜 이처럼 보이지만 엄청 노력을 하는 아이거든요.
아,
네, 그래서 모르는 사람 얼굴도 못 보고 기본적인 정보도 없는 상태에서 사람을 이렇게 만나고 이야기를 이어간다는 게 되게 무섭고 못할까 봐 좀 두려운 게 있었는데 너무 잘 이끌어주셔서 <laughs> 되게 재밌는 시간 보냈고요.
네네. 네. 아,
운동 좋아하신다고 하니까 나중에 시간 맞으면 운동 한번 같이 가시죠.
네. 좋습니다. 네.
어, 혼란스러웠어요. 뭐지? 나를, 나를 골라주겠다는 건가? 어, 뭐 저거 뭐지? 막 약간 그냥 던져놓고 나는 그 공 따라가다가 뒤돌았는데 다른 사람이랑 같이 막 마라탕 먹으러 가고 약간 함정인가 싶은 생각도 들고.
그냥 저를 찍어주세요죠. 그걸 돌려서 말한 건데, 음, 그거는 나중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남주혁 님이 그 저랑 연애 스타일 그리고 가치관 그런 것도 비슷한 것 같았고 무엇보다 옷 입는 <laughs> 스타일이 마, 좀 비슷해서 그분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저는 아이가 되게, 되게 극심하고 모르는 사람 앞에서 말을 사실 잘 못하는 편인데 말을 되게 잘 건네주시고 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말을 이어가려고 노력해 주신 게 느껴졌거든요. 거기다 음식 취향도 되게 잘 맞고 취미도 살짝 비슷하다고 하시니까 이번 남자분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좀 더 <clears throat> 같이 다니면 되게 재밌고 뭔가 웃음이 날 수 있는 사람을 택했어요. 그분이 이제 박보영님, 저는 지목하겠습니다.
소희님을 택하겠습니다. 대화밖에 할 수가 없었, 없, 없는 상태였으니까 그 와중에도 대화를 그래도 두 분 중에서 더 재밌게 하지 않았나.
어, 가까워졌네?
눈 뜨겠습니다.
눈 떠요?
네, 인사하고 본명으로 이- 자기소개해 주세요.
눈 뜨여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아, 네. 네. 아.
박보영님.
<laughs> 아, 저 황재희입니다.
본명은 뭐예요? 박, 황재희?
제, 황재희요. 희. 네.
의예요?
네, 황재희.
아, 저는 박현준이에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런 말 하는 거 맞아요?
너무 민망하네.
그러니까요. 이게 뭐. 아, 끝나고 뭐 하세요?
끝나고요? 우선 아무것도 없죠? 어, 그러면 괜찮으시면 인스타.